이렇게 뭐 A하고 공감, B하고 공감까지는 괜찮아요.
음.
근데 그렇게 해가지고 욕, 욕을 다 들어주던가 아니면 고민 들어줬는데 둘이 다시 잘 돼.
음. 어!
아, 그렇 그러면 내, 그럼 내가 했던 얘기들이나
<laughs> 그것도 난감하다.
어.
공감했던 게 다 그냥 의미 없는 게 돼버리는 거. 결국에는
음. 이 영상은 엘에이 한국마켓 어느 곳에서나 접할 수 있는
백 퍼센트 국내산 우리 쌀로 만들어진 프리미엄 쌀 소주 독도.
엘에이 최고의 한국 치킨을 자랑하는 치믈리에 협찬입니다.
이번 주제는 사랑과 우정입니다. 나는 A와 B의 소꿉친구입니다. 서로 함께한 시간이 십 년이 훌쩍 지났고 어느 날 갑자기 A와 B가 사귀게 되었습니다. 그들의 만남을 응원해 주었으나 얼마 지나지 않아 그들은 헤어졌고 셋의 우정은 더 이상 이루어질 수 없었습니다. 거기서 끝이 아니라 A와 B는 서로에 대한 험담을, 험담을 나에게 퍼부었고 양자택일을 원하는 식으로 이야기합니다. 이런 상황에 현명하게 대처할 수 있는 방법을 이야기를 나누어 주세요 라고 합니다. 자, 얘기해볼까요?
<laughs> 텐션 올리고 올리고 올리고.
<laughs> 얼리고!
야, 오늘 그 스토리는 이해를 하셨나요?
네. 어, 스토리는 이해됐어요.
음.
네.
음.
주변에서 이제 그룹들이 많이 있을 거 아니에요, 친구들.
그렇죠.
그런 케이스들을 분명히 보신 분이 계셨을 것 같은데 이런 경험 해보신 거 없었나요?
많이 봤죠.
그룹 안에서 남녀 둘이서
음.
음.
만나 눈 맞아가지고 그 그룹
음.
눈 맞아가지고.
내에서 사귀게 된다던가.
음.
아, 뭐 있죠. 근데 최근에는 사실 없는 것 같아요.
아, 지금 상태에서 약간 그런 경우는, 그런 경우 주위에 바로 있으면 그냥 불륜의 경우가 많다는 약간 지금 이제
근데 아니 근데 아니 주위에 결혼한 친구밖에 없어요? 저는 아닌데?
그러니까요.
저는 결혼 안 친구도 되게 많아요.
안 한 친, 네, 네, 그렇죠. 저도 안 한 친구들이 뭐 갔다 온 친구도 있고,
<laughs> 당황했다. 아, 그렇죠,
어.
네,
그렇죠.
아니, 어쨌든
어.
네.
음.
뭐 지금 주제를 벗어나지 맙시다.
아, 그렇죠. 네.
네, 더 돌아오세요, 여러분.
왜냐면 노, 녹화 시간 길어지면 안 되니까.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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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진짜 이건 난감할 것 같아. 내 친구 만약에 둘이 사귄다고 쳐. 근데 나, 너네 헤어졌어. 나한테 와서 얘 험담하고 쟤 험담하면은 그냥 니네 알아서 나는 그냥
그러니까.
음.
빠질게. 그냥 너네 알아서 하고 나 나중에 다시 연락을 해. 라고 할 것 같아. 듣고 싶지 않을 것 같아.
비슷한 느낌인 것 같아요.
음.
음, 나는 그럴 것 같아.
이게 정말 단짝이었었으면은 그래도 좀 더.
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그러면?
예.
근데 이게 문제가, 그러니까 문제가 아니고 또 경우의 수가 세심한 친구냐, 아니면 친했던 친구가, 아니면 또
<laughs> 음.
음.
넷이냐, 그러니까 여- 그룹에서 친하냐, 그거가 그거에서도 좀 이제 또 문제가 틀려.
아, 그 약간 달라지나요?
소속에 되어 있을 때.
그렇죠. 뭐 교회라든지 아니면은 뭐,
근데 저는 그런 경우는
아.
네, 그런 경우는.
있었어요.
예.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뭐 대학교 때도 그렇고 <clears throat> 보면 우리 가, 도, 대학교 때 동아리를 했으니까 동아리
어.
음.
안에 이제 같이 있던 친구들끼리 사귀는 경우, 뭐 선배랑 사귀는 경우도 있고, 근데
음.
그러니까요.
선배랑 사귀는 경우에 솔직히 헤어지면 선배는 선배고 뭐 무슨 상관이겠어.
음. 그치, 그치.
근데 이제 동기들끼리 사귀다가 헤어지면 아, 근데 와서 험담을 할 만큼 인성이 좀 슈렉인 애들은 별로 없었는데?
그치.
아, 그러니까.
아니 굳이 헤어졌다고.
슈렉이.
왜냐면 그럴 수 있어.
어, 그치, 그치.
내가 만약에 자기 남자친구랑 원래 지인이 아니야.
음.
그럼 나한테 와서 헤어지고 당연히 뭐 욕을 할 수도 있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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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렇죠.
그럼, 그럼, 그럼.
험담을 할 수도 있지. 근데 자기 남자친구가 됐든 여자가 됐, 여자친구가 됐든 우리 같은 지인의 관계인데 와서 헤어졌기 때문에 험담을 한다면 나는 그 친구의 인성이 좀 <laughs> 어,
같이 알아. 맞아. 응, 응,
음.
좀, 어, 우리 다시 한번 생각해볼까?
응. 그럼에도, 그, 그치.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되게 친했으니까.
근데 저는 그냥 일단 사실 아주 개인적으로 남한테 별로 관심이 없어요.
음.
<laughs>
저기 오늘 왜 나오셨어요?
아,
<laughs> 남의
<laughs> 이 토픽 왜
역시,
관심 없어요.
나오셨어요?
역시 말이야.
아니 근데 거기
네.
네.
따, 나머지 토픽이 더
음.
네.
관심이 없는 게 많아서.
아. 아.
나도 남의 연애산 별로 관심이 없어.
아니 그러니까 굳이
아,
어.
근데 이렇게 연애는 아니지만 비슷한 경우로 이렇게 같은 그룹이었는데 그 안에서 싸움이 나서 저한테 험담을 하면서 연락을 하신 경우가
어. 음.
음.
있어요.
음.
사귄 건 아닌데.
음,
네.
<laughs> 사귄 건 아닌데.
근데 그때 저 그러니까 그런 뭐 연애가 아니라 뭔가 자기들만의 권력 싸움 이런 게
음.
음,
어,
나타나가지고 어, 저한테
음,
어, 음.
연락을 하신 거예요. 그 저는 사실 그때 그랬거든요. 둘이 싸우던 지지고 볶고
음.
음.
하든
음.
나한테 오지 마라.
나랑 상관이 없는데 왜
그치, 그치.
그쵸.
나한테 전화를 해서 당신이 이랬네 저랬네 얘기를 하면 굉장히 없어 보이지 않으세요?
음. 어, 맞아, 맞아.
근데 왜냐면 공감을 원하니까 그 사람들은. 그리고 꼭 편가르기를 하라기보다는 편 가르려고 하는 것도 있고, 왜냐면 예, 일단
어, 편가르려고 하는 거죠. 어, 내 편. 음.
오,
이 사람 편으로 먼저 가기 전에 내가 먼저 말해서 내 편으로 이끌어야겠다. 약간 그런 것도 있는 거고.
음.
예.
그건 그런 것 같아.
음,
난 잘 모르겠어.
근데 경석 씨는 그런 경험이 있어요? 이런.
저는 보통 제가 좀 잘 들어주는 편인가 봐요. 그래서
음,
오.
사람들이 고민, 그러니까 누군가를 좋아하게 됐을 때도 고민 상담을 좀 하고, 그 다음에 헤어졌을 때도 고민 상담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음. 음. 음.
오,
그러면은 왜냐하면 제가 A가 만약 남자고 B가 여자라고 쳤을 때
음,
음.
보통은 이제 남자 입장에서는 남자들하고 일하는 게, 그러니까 얘기하는 게 조금 더 편하긴 하잖아요.
음.
왜냐하면 조금 더 공감 가는 부분도 많고,
음.
음.
그래서 공감을 해줬는데 또 여, 그러니까 뭐 일, 이렇게 뭐 A하고 공감, B하고 공감까지는 괜찮아요.
음.
근데 그렇게 해가지고 욕, 욕을 다 들어주던가 아니면 고민 들어줬는데 둘이 다시 잘 돼.
음. 어.
아, 나 그렇, 그러면 내, 그럼 내가 했던 얘기들이나
<laughs> 그것도 난감하다.
어.
공감했던 게 다 그냥 의미 없는 게 돼버리는 거예요. 결국에는 어쩔 땐 내가 나쁜 사람이 되는 경우도
음.
맞아.
있더라고요. 예, 왜냐면은 난
음.
음.
이 사람이 좀 서운함을 토로해가지고 그래 그런 거 너가 맞지 그러면서 공감을 해주고, 그렇게 공감을 해준다는 거는 그 상, 그 제삼자에 대해서는 또 어떻게 보면 좀 부정적인 얘기가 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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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러면은 그거를 서로 나중에 공유를 하더라고 솔직히. 어.
아, 나 근데 나 그거 갑자기 생각났는데 나 그런 경험이 있어요.
<laughs> 네.
갑자기 생각났다고?
내 친구, 어, 아니, 가- 이렇게 듣다
갑자기 생각났어.
<laughs>
보니까, 어, 갑자기 생각난 게, <laughs> 아니, 그냥 뭐, 그러니까 친한 친구는 아니었어요.
같은 친구였나? <laughs> 네.
저는 십 년 동안 친한 친구들이 없어요.
네.
<laughs> 십 년 지기 친구가 없어.
네. 근데 이 토픽을 왜 했냐고.
<laughs> 어, 아니, 빠져나올 수 있는 구멍이 없어가지고.
<laughs> 네. 예, 예.
근데 어떤 게 있었냐면, 친구, <laughs> 어, 내
이 토픽을 왜 했냐고요?
나 이 두 분은 공감 못하는 것 같은데 이 토픽에 대해서 지금.
말이요. 아니, 근데 이거 있었어. A와 B가 있는데, 나를 서로 알고, 잘 지냈어요?
네. 예.
근데 헤어졌어. 한 명씩 와서 나한테 얘기를 해.
음.
음.
그래서 내가 같이 어 진짜 못됐네. 그래서 어 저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이런 얘기 해줬어. 잘 됐어. 근데 나는 뭘 했냐면 어 잘 됐네.
어, 그치, 그치, 그치.
<laughs> 어, 아 정말 잘 됐으니까 니네 둘이 만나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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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어지든 뭐 헤어진 것도 잘 된 거니까 헤어진 거고, 그러니까 어, 잘 되려고 헤어진 거고 다시 붙는 것도 잘 되려고 헤어진, 아, 그러니까 붙는 거니까 그냥 잘 됐네라고 넘어가지.
그치, 본인들의 의지고. 예.
그렇게 막 음, 뭘 모, 그건 모르겠어요.
그래, 맞아. 이쪽도 선뜻 백 퍼센트,
음.
음, 음, 맞아, 맞아.
저쪽도 선뜻 백 퍼센트 내가 갈 수가 없는 거야, 마음을. 왜냐면 눈치가 보이니까.
음,
근데 어, 근데 그거는 정말
애초에 사귀지 말던가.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를 그렇게 만들지 않았어요.
그들이
아멘.
하나님, 하나님은 이성을
그래, 같이 붙어
하나님이 사람으로
찾도록 만, 만들었어요.
있으면 같이 붙어 있으면 자꾸 뭐가 스파크가 나.
예. 어쩔 수 없어. 예.
어,
아, 그렇죠.
근데 아, 아니요.
근데 예, 말, 말 말씀하세요.
찌찌뽀?
아니, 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 또 어떤
어, 죄송해요. 정색할 마음은 없었는데. 어, 깜짝이야. 어, 깜짝.
또 상당히 많은 경우에서는 경우에는 그게 이제 A와 B 주, 그러니까 예를 들어 가지고 내가 남 제가 남자인 경우인데 뭐 A가 여자예요. 그 중에서 왜냐하면 인기 있는 여자들이나 남자들은 다 비, 사람이 보는 건 비슷하기 때문에 그 사귀고 있는 사람 중에 그 이성을 나도 관심이 있, 원래 관심이 있던가 아니면 약간 아직도 관심 있는 그런 경우도 많단 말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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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와.
예, 아니 저 그런 경우 없지 않아요?
그리고 아니 있어, 맞아.
왜냐면 우리
어, 얘 관심이 없어 사람한테.
아,
<laughs> 많아요 그런 경우.
어, 죄송해요.
네, 네.
아, 아니 본, 본인한테만 관심 있죠.
어, 죄송해요. 네, 맞아요.
이렇게 맨날 이렇게 술 먹을 때 거울 보고 이렇게 술 먹고 그러지 않죠.
그래서 술 안 마셔요.
짠!
아, 예, 예. 거울, 거울을 보고 뭐 눈, 그대 눈동자에 뭐 건배고 그러고 있지 않잖아.
어, 짠. 어, 오늘도 이뻤다.
예, 예, 그러면서 어, 막 오늘도 수고했어 막 그러면서.
어, 그러지.
<laughs> 예.
네, move on.
근데 그런 겨, 그런 경우에는 고민 상담을 할 때 솔직히 또 사심이 안 들어가 좀 들어가는
어, 음,
그렇죠.
경우도 있잖아요.
음,
이건 더 어렸을 때 약간 이십 대 초중반 때는 더 그런데 왜냐면 내가 관심 있던 사람인데 누구랑 먼저 사귀었어요.
음, 음,
내, 내 친구랑 먼저 사귀었어. 근데 그 친구하고 뭔가 안 맞다 아니면 서운하다 그러면서 고민 상담을 해.
음,
어, 그럴 때 내가 정말로 정말 이렇게 그 중립적인 입장에서 말을 할 수가 있을까? 예.
음,
음, 음.
그런 부분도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예, 어떤 경우에서는 일부러 조금 더 안 좋게 얘기하는 경우도 있었고.
어, 그치, 그치.
<laughs> 예, 아, 솔직하게 얘기하는 거예요.
어릴 때는 그럴 수 있어요.
그치.
어, 지금,
예, 특히 어렸을 때는.
내 사심이 또 있으니까.
음, 음,
왜냐하면 내가 그리고 굳이 안 좋게 얘기를 안 하더라도 상대방이 그렇게 하면은 굳이 부정을 안 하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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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치, 그치. 어.
그런 적도 있었던 것 같고.
그래야 나의 자리가, 어? 들어갈 구멍이 생기니까?
그치, 그치, 그치. 예, 예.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그쵸, 그쵸. 음.
그래서 오히려 그렇게 됐을 때는 결국엔, 결국에는 이 친구하고는 그 남자하고는 조금 더 멀어지게 되는?
음,
예, 예, 약간, 예.
음, 그쵸, 그쵸. 아무래도 내 경쟁 상대니까.
그렇, 그쵸, 예.
네. 아 근데 그건 진짜 어릴 때 어릴 때나 그러는 것 같아요.
마, 마, 맞아요, 맞아요. 예.
지금 저희가 나이가 좀 아 잘못 뽑았어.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 맞서야 되는데 우리가 좀 연령대가 어 그러다 보니까 지금 거기에 개의치 않아요. 우리는.
아, 나 아직도 귀쳐요.
<laughs> 어. 어, 어, 게, 어, 게이치네.
아, 농담.
뭘 쳐요? 뭘 쳐? 게이쳐?
아니 근데 성격이기도 한 것 같아. 그 A와 B의 성격.
음, 음, 음.
어.
둘 중에 좀 성격이 조금 유두리 있는 애들은 그 자리에 남아있어 결국. 그룹이 됐든 친구가
음, 음.
어, 그치,
됐든. 어.
맞아요.
그치.
근데 이제 좀 더 낯가리고 이게 그러면 본인이 먼저 연락을 안 하고.
음, 음. 알아서 나가. 어, 그럼.
음. 아니면 오히려 본인이 어떻게 치면 좀 더 배려심이 마음이 마음이 좀 깊고 양보하는 입장으로서 아 왜냐하면 내가 만났던 사람이 이 그룹을 떠나면은 얘는 외톨이가 되겠다 약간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음.
음.
내가 먼저 그냥 약간 그러는 경우도 좀
음, 되게 착하다.
나와버리고.
있는 있- 있었던 것 같고.
와, 정말 사람은 수백만 가지에 있는 것 같아, 성격을.
음.
아.
갑자기 여기서 노래 나와야 되고 약간 뮤지컬 하면서 <laughs> 약간 어, 그러니까 약간
수백만.
아니, 정말, 야, 그, 그쵸.
네.
여러 종류의 여러 생각을 갖고 그런 사람, 그러니까 너무 많으니까 진짜 이런
음.
음, 그쵸.
생각, 저런 생각, 진짜, 야, 이거를 조금 더 댓글로 달아주세요.
여러분 그룹 내 그룹 내에서 만난 적이 있었는데
<laughs> 진짜, 어.
네.
응.
본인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대처하셨었는지, 그룹을 나온 케이스인지 아니면은 그냥 조용히 유지한 편이신지.
저는 보통 씨씨라 그러잖아요.
아.
네.
전 씨씨랑 씨씨는 다 해봤거든요.
어머!
그러니까 캠퍼스 커플, church 커플,
씨씨가 뭐? 어.
어머!
그다음에 컴퍼니 커플까지 다 해봤거든요.
호호호.
컴퍼니, 그러니까 사내 연애까지.
컴퍼니.
컴퍼니.
씨씨,
아.
예.
와우.
아, 그 마지막 건 처음
그러니까 캠,
와.
들어봤어. 컴퍼니
어.
네.
커플은.
어, 나도.
어.
제가 그 회사, 그러니까 처음에 이제 학교 때 만났을 때는 그냥 자연스럽, 원- 거- 그러니까 그리고 사람들이 워낙 많으니까
음.
음.
그냥 그랬었던 것 같고, 그래서 뭐 그냥 크게 뭐 누가 뭘 어떻게 하고 그런 거 없이 그냥 자동 자, 그 자연스럽게 어울렸던 것 같고,
그치, 그치.
음.
교회 때는 저는 제가 떠났고요.
음.
예, 그
어.
어.
그룹을 제가 떠났고 회사에서는 근데 다, 다 각자 먹고 살아야 되니까.
그렇지.
<laughs> 그치,
음.
예, 예, 예,
거기 떠나기가 되게
어,
맞아.
예, 예, 예.
힘들지.
어, 어, 어.
근데 뭐 그분이 결국에 한 일 년 정도 있다가 뭐 다른 이유 때문에 퇴사하신, 결론적으로는 퇴사하긴 하셨지만,
음.
어.
예, 그랬던 거. 그러니까 이게 같이 있으면 조금 더 애매해지는 경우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 헤어지고, 그러니까 씨씨, 아, 컴,
음.
네, 네.
컴퍼니 커플 같은 경우에는 헤어지고 다음 날도 어쩔 수 없이 얼굴을 볼 수밖에 없겠네요.
아, 다행히
근데 이게 직장 상사랑 그럼 되게 난감하겠다.
<laughs> 맞아.
아 아니요, 다른 부서였어요. 다행히.
아, 다른 부서였어요.
아, 그 진짜
네.
다행이네.
다행이다.
저희는 저희 부서에 여자가 없었어요.
다행이다.
아.
어.
예, 다행히 층이 달라서 좀 그런 건 있었지만, 아 그리고 어쨌든 그분은 이제 그분이 바람 펴서 헤어진 거기 때문에
어.
<gasps>
그걸
읍시.
음.
네.
음.
네, 회사 내 다른 분하고 바람 펴서 헤어져 헤어졌기 때문에 예.
아, 심지어?
어.
대단한 분인데?
네, 그분의 직장 상사랑 결혼 아니 뭐지? 예.
<laughs> 이야.
어머, 댓글로. <laughs>
어.
네.
댓글로.
아, 그래요?
근데 확실히 좀 나이가 들면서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음.
음.
이십 대보다는 지금 이제 삼십 대 후반 사십 대 초반이 되면서 그런 거 있어가지고는 다들 좀 대처하는 방법을 다들 조금 더
음, 음.
터득.
배워나가는 것 같긴 해요.
맞아요.
어,
이십 대 같으면은 좀 껄끄러운 게 좀 많았을 것 같아요. 많았던 것 같고.
음.
그리고 내 자신도
그럼 오, 그럼
음, 맞아.
감정적인 거에서 못 벗어나서 보고 있으면 힘들거나 그러니까 내가 뭐 피하든 아니면 뭐 상대방도 그렇든 뭐 그런 경우가
음, 피하거나. 그쵸, 그쵸. 음,
성숙한 이제 대처를
있었는데.
음,
하네요.
네.
그쵸.
오십 대로서는 어떠세요?
누구, 어디 있어요? 오십 대. 어디야? 컷! 컷! 일로 와봐.
<laughs> 아, 누나.
<laughs> 잘냈다는 말이야.
네.
아, 근데 지금은 진짜로
오케이.
네.
아, 별로 그런, 그러니까 나이가 들면 들수록 그런 거에 별로 이렇게 진짜 그렇지 않아요? 내 남편이 바람을 <laughs> 피워서 뭔가 일어나지 않는 이상은 어 굳이.
네.
아, 저도 얼마 전에 헤어졌어요.
네.
근데 저 그 저희 그 극단 팀이 따로 있거든요.
음.
음.
근데 그 방에서 안 나가고 있더라고요. 왜 안 나가는 거니? <laughs> 제가 물어도 봤어요.
네.
그러니까 서로 물어봤는데 안 나가게, 아, 뭐 자기가 좀 나가면 조금 아, 나가겠다고 처음 했는데 나중에는 아, 좀 나가는 게 좀 이렇게 어색해졌나 봐요. 그래서 안 나가길래.
음.
근데 저도 개의치 않고 지금 서로 그냥 뭐, 뭐, 어, 생일 인사도 하고 뭐 주거니 받거니 잘 지내요.
음. 네.
네.
근데 제가
오.
음.
지금 이 대화를 하면서 나의 과거를 생각해봤어.
음.
A였어요, B였어요, 아니면 세- 삼자였어요?
생각이 나요?
아니, 둘 다 아니었어요. 둘 다 아니었는데 그냥 나는 뭐 이렇게 남자친구랑 헤어져서 슬픈 때가 있죠, 분명히.
네.
음.
근데 그렇다고 그 그룹을 내가 빠진 적도 없고 그가 나간 적도 굳이 없는 것 같아.
음. 어, 굳이 뭐,
그리고 굳이
오.
어.
만나면 뭐 내가 뒤에 가서 제 욕을 하든 뭘 하든 who cares.
음. 음.
근데 앞에서 마주쳤을 때 막 어 뒤돌아 뭐 아예 둘이 그냥 못 본 척하고 지나갈 지언정, 아니면 그냥 인사를 했으면 그냥 어 잘 지내 인사하고.
음. 어.
왜냐면 둘만의 관계가 너무 아니잖아요.
그쵸.
특히 막 그렇게 그룹
그치.
어.
안에서 만나면. 근데 나 때문에 괜히 저 친구도 불안, 뭐 이렇게 불편하고 불편하고 그 뭐 솔직히 얘가 이 그룹에서 나간다고 뭐 그렇게 대단한 게 있을 것이며 내가 나간다 그런 것 같아요.
맞아, 불편하게. 어. 음. 맞아, 맞아. 어.
그래서 학교 다닐 때 저도 씨씨, 전 컴퍼니 커플은 안 해봤는데 대학교 때도 어 대학교 때도 뭐 씨씨도 해봤고, 저는 옛날에 저희 그 음악하는
네. 그건 제가 만든 거긴 해요. 예, 마지막 씨씨는. 네.
음.
안에서도 같이 뭐 커플을 해봤고.
엠씨 뮤지컬 뮤지컬 풀이니까.
와우.
네.
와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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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씨, 에이씨.
네.
<laughs> 에이씨.
그랬는데 그 관계가 헤어져도 끝나도 그 그룹 안에서의 서로의 위치도 있고 그 그룹
극단 커플은 지씨 뭐. 예.
어.
자체를 내가 들어간 이유가 있잖아. 이 남자를 만나려고 들어간 게 아니잖아.
그렇지, 아니잖아.
어.
어.
그러니까 굳이 그게 크게 어.
음.
음.
좀 지나니까 그냥 어 그래 너 네 여자친구 데리고 와.
음.
<laughs> 남자친구 데리고 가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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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rs throat> 되게 어렸을 때부터 되게 책임감 강한 연애를 했었네요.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도 그, 그 속한 약간 그룹에 대한 되게 리스펙를 많이 하면서.
그거 더하기 제가 그 안에 속해 있는 게 저는 너무 중요했어요.
음. 그쵸,
어, 내가 너무
음.
그쵸. 음.
중요하니까 굳이 나 때문에 저게 흐트러지는 것도 싫고 내,
어, 맞아.
되게 멋있는 거죠.
내가 나오면은 내가 손해고.
음.
네.
음, 그쵸,
<laughs> 어.
네.
그쵸.
목적 있는 어 그 내가 소송을 댄
되게 멋있는 연애 하셨네요.
음.
네.
거니까.
어차피 그 당시에 결혼하려고 연애한 건 아니니까.
음.
이십 대.
몇 살 때, 몇 살 때 연애, 몇 살 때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죠.
어, 결혼하기 전에.
아, 네, 네, 네.
어.
음.
나, 나, 음.
음.
그 나이 언젠가 전에.
음, 그쵸.
어, 그 언저리.
그쵸, 그쵸. 그러니까 결혼을 목적으로 연애한 건 지금 남편분하고 처음이잖아요, 그쵸?
<laughs>
네, 맞아요.
네.
어, 세상에 센스 있다.
네. 음, 갑자기 또 노래 부르실 거예요, 뮤지컬로. <laughs>
센스 있다. 센스 있다. 자, 마지막 한 줄.
아, 힘들다. <clears throat> A야 B야 사람이 되라.
한 줄 평. <laughs> 오, 현명하다.
진짜 어우, 어, 세상에.
나, 나 약간 옛날에 그 무릎팍도사 보는 것 같았어, 약간 지금.
<laughs> 오,
무릎팍 무릎팍.
<laughs> 어, 어, 그러니까,
자리 깔아야겠는데.
아, 나 좀 기, 기빨려.
어.
<laughs> 양쪽에서 기빨려.
아, 저는 왜요? 저는 되게 기를 주는 사람인데?
나는
아니에요?
아니, 아, 기빨려.
왜요? 나도 그래요.
자, 기 뱉, 뱉고
음,
네.
계신 네, 혜연 씨.
음. <laughs> 현명하게 대처할 수 있는 방법? 그냥 뭐 산에 가요. 우리 같이 하이킹 갑시다. 하이킹 가서 거기서 풀어요. 풀고 나서 또 나왔을 때는 그냥 또 자연스럽게.
음.
그러니까 서로 서로 험담하면 내 입만 아픈 것 같아요. 그러니까는 내 입 더럽히지 말고 그냥 하고 싶은 말 뭐 노래방 가든지 산에 가든지 가서 외치고 그러고 또 다시 자연스럽게 스며들면 될 것 같아요.
맞아. 음.
네.
어, 뭐 대나무 숲을 가라. 그래서 거기서 뭐 다
어, 그러면 안 돼.
약간 임금,
그렇지, 그렇지.
같이.
임금님께는
걔는 어, 그, 그러면
임금님께는 당나귀.
당나귀.
다 울릴 텐데. 어.
어.
지금도 울리세요.
<laughs> 울리는 수준이 아니야.
<laughs> 네.
나 지진 수준이야.
지상에. 어, 그렇지.
지금 좀 있으면 저 유리 깨질 것 같아요.
어.
<laughs>
산에까지 안 가도 되겠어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내 잎을 더럽히지 말라.
네.
네.
어.
음.
네, 마지막. 이거.
네, 제, 제, 제 생각에는 그냥 성숙한 연애하면은
음.
맞아.
성, 성숙하고 책임감 있는 연애하면 좋을 것 같은데 어쨌든 그건 나이에 뭔가 경험이 쌓이고 좀 나이가 들고 그래서 그러면 자연적으로 생기는 건데 어렸을 땐 어쩔 수 없다. 하지만 상대방에 대한 배려와 책임감만 있으면 좀, 자, 좀 이렇게 좀 지혜롭게 해결되지 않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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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팍팍! 무릎팍 무릎 팍팍.
아, 침체되는 거야 우리?
아니, 아 너무 너무 말을 잘하십니다.
<laughs> 네. 아, 아닙니다.
어, 세상에.
네.
어, 이렇게 다 이렇게 생각해 오셨나 보죠? <laughs>
그 정도로 계획성 있진 않습니다.
텐션을 따라갈 수가 없어요.
<laughs>